상용로그에 대해서 얘기해 봅시다. 상용로그는 한마디로 얘기하면 밑이 십인 로그예요. 그래서 상용로그는 밑이 십인 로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왜 밑이 십인 로그를 상용로그라고 부르냐라는 거죠. 자, 이 상용이란 뜻은 항상 사용한다라는 뜻입니다. 그 얘기인즉슨 우리가 사용하는 수체계가 바로 십진법이죠. 십진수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래서 밑이 십인 로그를 우리가 항상 사용하는 숫자들의 로그다 해서 우리가 상용 로그다, 이렇게 이름을 붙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이 십진수의 특징이 뭔지를 봐야 되겠죠? 우리가 사용하는 십진수의 특징은요. 봐. 만약에 천이백삼십사라는 십진수를 표현할 때에는 일 점 이삼사 곱하기 십의 삼승처럼 정수 부분이 한 자리인 어떤 수에다가 십의 거듭제곱꼴을 곱해서 십진수 하나를 표현하는 게 가능합니다. 즉, 얘를 우리가 알파라고 한다면 알파는 일보다는 크거나 같고 십보다는 작은 범위에 있는 수고요. 그 다음 얘는 십의 n승꼴이 되는 거지. 그래서 알파에다가 십의 n승을 곱해서 어떤 뭐, 음? 자연수 n이라는 것을 표현할 수 있게 되는 체계가 바로 십진수의 수체계입니다. 맞죠? 그래서 다시 쓰면 우리는 n이라는 놈은 알파 곱하기 십의 n승이다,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겁니다. 맞죠? 그럼 봐. 여기에 양변의 밑이 십인 로그를 취해보면요. 로그 십을 밑으로 하는 large n은 로그 십을 밑으로 하는 알파 곱하기 십의 n승인데, 요놈이 우리가 로그의 성질에 의해서 로그 십을 밑으로 하는 알파 더하기 로그 십을 밑으로 하는 십의 n승이 되고요. 얘는 다시 쓰면 로그 십을 밑으로 하는 알파 더하기, 자, 진수의 지수는 앞으로 튀어나오고 옆에다 로그 십의 십을 쓰려고 보니까 그놈이 일이더라 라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는 봐라, 응? 로그의 n이라는 놈을 요렇게 표현하는 게 가능해요. 그런데 우리가 상용 로그잖아. 상용 로그이기 때문에 밑이 십인 거를 그냥 생략해버립니다. 항상 쓰는 로그니까 쓸 때마다 십 쓰기 귀찮다 이거야. 그래서 생략해버려서 우리는 그냥 로그의 large n은 로그의 알파 플러스 n으로 표현하는 게 가능하더라라는 얘기가 됩니다.
자, 근데 여기서 우리가 좀 살펴봐야 될 게 아까 처음에 우리가 n은 이퀄 알파 곱하기 십의 n승에서부터 출발을 했어요. 그렇죠? 그때 이 알파라는 놈은 예를 들어 n이 천이백삼십사라면 알파는 일 점 얼마 이삼사가 되는 거고 n은 아, 얼마가 되는 거예요? 삼이 되는 거죠. 그죠? 그럼 얘는 무슨 얘기냐 이거야. 잘 봐. 이 알파라는 놈은 그래서 어떤 정보를 담고 있냐 하면요. 바로 이 n이라는 십진수에 대한 숫자들의 배열, 숫자들의 배열에 관한 정보야. 어? 배열과 관련이 있다 이겁니다. 이런 정보를 담고 있어요. 무슨 얘기냐 하면 이 알파만 본다면 이 n이 정확히 몇 자리 수인지는 모르겠지만 일 다음에 이 나오고 이 다음에 삼 나오고 삼 다음에 사가 나오는 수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즉 숫자들이 어떤 식으로 배열이 되어 있는지에 관한 정보를 담고 있다라고 표현할 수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요 n은 당연히 자릿수에 대한 정보를 담고 있습니다. 그죠? 왜? 지금 n이 삼이니까 알파가 정수의 자릿수가 한 자리인 수라면 여기다가 십의 삼승을 곱해서 결국은 네 자리의 자연수가 된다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지. 그지? 그래서 자릿수와 관련이 돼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됐죠? 자, 근데 봐. 우리가 이걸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보자 이거야. 상용 로그를 배웠으니까 로그의 일은 얼마야? 이 영이죠. 그 다음 로그의 십은 얼마야? 요거 일이죠. 그럼 로그의 백은 얼마일까? 요거 이죠. 왜냐하면 십의 이승이 백이니까 뭐 이런 식으로 나간다라는 거죠. 따라서 봐. 알파라는 놈이 일부터 십 사이에 있는 수라면, 자, 우리 그냥 한번 생각해 볼까? 상용로그 알파, 로그의 알파는 당연히 영부터 일 사이에 있는 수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우리가 그렇게 추측할 수 있겠지. 왜냐하면 진수가, 요, 요게 좀 밑처럼 써있네요. 아닙니다. 요거 진수입니다. 진수가 커지면 커질수록 로그의 값도 커지니까 결국 일과 십 사이에 있는 알파에 대한 상용 로그의 값은 영부터 일 사이다라는 걸 볼 수가 있는 거지. 그지? 네. 따라서 우리가 봐라. 로그 n이라는 놈을 n 플러스 로그의 알파로 표현할 때 우리가 아, 이 R, 로그 알파라는 놈이 결국은 얼마에서 얼마 사이? 이거 왜 또 쓰고 있어? 여기 있는데. 그지? 화살표를 일로 바꿔버립시다. 로그 알파는 영에서 일 사이에 있는 수기 때문에 우리가 요 놈을 상용로그 n의 정수 부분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죠? 요 놈을 상용로그 n의 소수 부분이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됐죠? 네. 그래서 쉽단 말이야. 만약에 로그 n이 equal 이 점 삼육이었다라고 한다면 당연히 정수 부분은 이가 되는 거고요. 소수 부분은 영 점 삼육이 되는 겁니다. 됐습니까? 네, 별거 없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좀 조심해 줘야 될 게 있어요. 만약에, 어? 만약에 로그의 n이라는 놈이 마이너스 이 점 삼육이었다라면 이놈의 정수 부분은 마이너스 이고 소수 부분은 영 점 삼육이겠느냐라는 거지. 그게 아니더라 이거야. 왜? 얘는 마이너스 이 빼기 영 점 삼육과 같은 거거든요. 따라서 얘를 제대로 표현하려면 마이너스 삼에 플러스 영 점 육사가 돼야 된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이런 경우에 정수 부분은 마이너스 삼이 되고요. 소수 부분은 플러스 영 점 육사. 왜냐하면 알파라는 로그 알파라는 놈의 범위가 항상 영하고 일 사이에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런 식의 표현을 쓰는 거죠. 됐죠? 그래서 여러분들 요것만 조심해 주시면 상용 로그의 정수 부분, 소수 부분에 관한 내용도 별거는 없다라는 겁니다. 됐죠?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우리가 상용 로그와 관련된, 그지? 음, 간단한, 예, 간단한 정의와 그 다음에 용어 정리 뭐 이런 거, 그 다음에 포함하고 있는 의미 뭐 이런 것들 잠깐 살펴봤습니다. 자, 그런데 한 가지 더 봐야 될 게 있어요. 예를 들면 우리가 뭘 하나를 더 봐야 되냐 하면 바로 상용로그 표를 읽는 방법입니다. 즉, 무슨 얘기냐? 봐. 우리가 예를 들어 로그의 이 점 이육이 얼만지를 알고 싶은 거야. 그러면 물론 계산기에 넣고 계산하면 나오긴 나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 어머니가 가계부 쓰실 때 쓰는 계산기 말고, 예, 그 대학생들이 쓰는 공학용 계산기에 넣고 값을 어, 이 값이 얼마냐 하고 탁 치면 나온단 말이야. 그런데 우리나라 수학시험에서는 계산기를 쓸 수가 없기 때문에 이 상용, 상용로그 표를 주게 되는데 상용로그 표는 왼쪽과 같이 생겼어요. 그러면 이 이 점 이육 값이 얼마인지를 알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하면 말이죠. 봐. 여기에서 맨 왼쪽에 세로줄 있죠. 세로줄에서 우리가 소수 첫 번째 자리까지만 찾는 겁니다. 즉 이 점 이까지만 찾는 거지. 그 다음에 맨 위에 가로줄을 보면 영부터 구까지가 있는데 여기에서 바로 소수 두 번째 자릿수를 찾는 거예요. 이렇게. 그치? 응? 그러면 봐. 이 이 점 이에서 가로로 가고 육에서 세로로 내려오다가 만나는 수가 있을 거 아니야. 그 수가 바로 영. 얼마가 되는 거예요? 삼오사일이거든. 얘가 바로 영 점 삼오사일인데 이 값이 바로 우리가 찾는 상용로그 이 점 이육의 값이 된다라는 겁니다. 됐습니까? 오케이. 여기까지만 알고 계시면 돼요. 그죠? 이렇게 되면 여러분들이 상용로그를 공부하기 위한 기초적인 사항은 다 알고 있게 되는 겁니다. 오케이.